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용어입니다. 자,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. 아침에 영하까지 내려갔습니다. 영하까지 내려갔는데 안에 이런 이너 겨울용 티셔츠, 기모 티셔츠로 보통 많이 나옵니다. 기모 소재로 많이 나오고요. 또 기모 소재 많이 찾으시고요. 앞에도 기모 소재로 나와 있는 일반적인 근데 기모 소재 티셔츠가 아니고요. 우리 뭐 낚시 브랜드라든지 스포츠, 등산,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는 이제 기능성이 들어가 있는 티셔츠입니다. 뭐 기본적으로 너무 더워가지고 뭐 땀이라든지 이런 거 맺혔을 때 이제 또 빨리 또 흡수하고 건조시켜주는 기능, 뭐 보온 기능은 뭐 기본으로 갖춰져 있고요. 뭐 따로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데니스에서도 마이크로 티셔츠 나온 거 여러분께 추천드렸었고요. 얘도 지금 할인율이 뭐 출시 가격 거의 뭐 티셔츠 하나에 돈 10만원에 나옵니다. 지금 단돈 뭐 7,000원대니까 사이즈가 보니까 지금 110 사이즈, 110 사이즈는 거의 이제 품절인 것 같아요. 110 사이즈는 이제 품절 임박이고 나머지는 좀 수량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95, 100, 105, 95, 100, 105는 뭐 수량이 많고 110은 품절 임박. 타 사이트도 지금 거의 다 지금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비슷하게 몇 군데를 클릭을 해보니까 최저가고요. 뭐 클릭을 하면은 또 7,800원에 나옵니다. 티셔츠 관련된 여기 설명은 여기 이제 뭐 보시면 될 거예요. 뭐 모세혈관 뭐 이런 거 제가 뭐 따로 읽어드릴 필요 없이 따뜻하고 기능성, 속건, 속습, 뭐 특수 단면 구조, 모세혈관 현상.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어요. 모세관 현상 뭐 이거는 뭐 탁월해요. 이거는 체감상으로 느끼지 못하는데 더울 때도 이 EX cool dry, 지금 웜 드라이죠. 착용해 보면은 더운 날씨일 때는 더운 날씨대로, 추운 날씨가 되면은 추워진 날씨대로 쾌적합니다. 따뜻하면서 쾌적합니다. 뭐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여기 지금 뭐 출시가 97,000원대 90%가 넘는 할인율로 들어가 있습니다. 간단하게 그냥 뭐 여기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레드페이스 남성 마이크로 웜 티셔츠라고 치시면 돼요. 레드페이스 남성 마이크로 웜 티셔츠, 레드페이스 남성 마이크로 웜 티셔츠, 레드페이스 남성 마이크로, 여성도 있습니다. 여성용이 있기 때문에 남성 마이크로 웜 티셔츠 치시면은 뭐 7,000원대, 예, 지금 최저는 이제 뭐 7,000원대까지 이렇게 나 있습니다. 7,000원대.
7,800원까지 내려가 있으니까 티셔츠 뭐 한두 장 가지고 겨울 날기에는 좀 그렇죠. 예, 뭐 다운 점퍼 같은 경우에는 뭐 한 개, 두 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착용할 수 있어도 낚시 같은 경우는 조금 예외고요. 예, 낚시 같은 경우는 그날 그날 뭐 출조 갔다 오면은 뭐 좀 이렇게 세탁이라든지 좀 해야 되는데 티셔츠도 마찬가지죠. 예, 낚시 쪽으로 많이 가신다, 뭐 등산, 아웃도어 활동을 많이 하신다 하시면은 한두 장 가지고 부족할 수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이왕 구매하시는 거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추워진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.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